안녕하세요. 오케이포스 배달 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케이포스 배달 매니저를 통해 배달의 민족 주문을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배달의 민족 주문을 수락하고 포스에서 라이더를 바로 호출하는 방법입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이 들어오면 평소 하시던 것처럼 배달의 민족 주문 접수 프로그램에서 주문을 접수해 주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 매니저에는 주문이 자동으로 인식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주문 현황 화면에서 배달 요청 버튼을 바로 클릭하실 수도 있고, 주문 내역을 클릭하셔서 상세 내역을 확인해 보시고 배달 요청 버튼을 클릭하실 수도 있습니다. 호출할 배달 대행 업체와 픽업 요청 시간을 선택하신 다음 배달 요청을 클릭해 주세요. 라이더에게 콜이 전달이 됐고요. 배차, 픽업, 배달 완료 이런 상태 변화에 따라 배달 매니저에서 알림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문 내역을 클릭해 보시면 배차된 라이더 정보, 그리고 배달 상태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더가 배달을 완료하면 저희 배달 매니저의 주문 현황도 같이 완료 처리되는데요. 이렇게 완료된 주문은 포스에서 매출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 요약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배달의 민족 매출을 포스에 합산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매출을 포스에서 삭제해야 한다면 배달 매니저의 지난 주문 내역으로 이동하셔서 삭제해야 할 주문건을 클릭하신 후에 상세 내역을 확인해 보시고 주문 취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단, 포스에 합산했던 매출만 삭제할 뿐 실제 주문 취소, 손님 결제 환불 등은 배달의 민족 프로그램에서 취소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처리하고 매출 요약으로 이동해 보면 주문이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배달 매니저에서 라이더를 호출하지 않고 완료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배달의 민족이랑 배달 대행 업체랑 이미 연동이 되어 있어서 포스에서 라이더를 따로 호출할 필요가 없을 때 처리하는 방법인데요. 주문이 접수되면 배달의 민족 주문 접수 프로그램에서 주문을 접수해 주시는 과정은 동일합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 매니저의 주문이 자동으로 인식되어 있고요. 주문 내역을 클릭해 보시면 상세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완료 처리를 눌러주셔도 되고, 만약에 주문이 많아서 하나씩 완료 처리가 어려우실 경우에는 좌측 하단에 전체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해당 페이지의 모든 주문이 한꺼번에 완료 처리됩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을 거절하게 됐을 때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접수 프로그램에서 주문을 거부해 주시고요.
배달의 민족 주문.
거부 사유를 선택해 주시는 과정은 평소 쓰시던 거랑 동일하실 거예요. 배달 매니저는 전표를 인식하는데 배달의 민족은 주문을 접수하기 전에 전표가 먼저 나와버려서 저희 배달 매니저의 주문이 이미 인식이 되어 있어요. 주문건에 클릭하셔서 내역을 확인해 보시고 주문 취소해 주시면 포스의 매출을 합산하지 않습니다.